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요즘 날씨가 덥기도 하면서 비도 너무 많이 내렸지요. 이런 중에도 텃밭 농사를 지으시는 지인께서 노각을 비롯해서 호박, 가지 등등 야채를 한아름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지요. 그래서 바로 노각무침을 상큼하게 만들었습니다. 보통은 껍질 먼저 벗기고 자르는데 겉에 고리진 곳이 있어서 반으로 갈라서 껍질을 벗겼습니다. 양끝은 쓴맛이 날 수 있어서 잘라냈습니다. 속의 씨는 수저를 이용해서 긁어냅니다. 사선 방향으로 2~3 mm 두께로 조금 길게 채를 썰어주세요. 썰은 노각을 밑간을 해서 수분을 빼줄 겁니다. 꽃소금 1작은술, 올리고당 2큰술, 식초 1큰술을 고르게 섞어서 잠깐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분을 빼주어야 무쳤을 때 아삭아삭하고 오돌오돌해서 아주 맛있지요. 쪽파를 흰 부분은 송송 썰고 푸른 부분은 2cm 길이로 잘라주세요. 대파도 조금 다져서 넣겠습니다. 홍고추와 풋고추는 길이로 반 갈라서 씨를 빼고 얇게 짧은 채를 썰어주세요. 다른 야채 써는 동안 노각이 잘 절여졌습니다. 면포에 싸서 짜도 되는데 저는 그냥 손으로 꾹 눌러서 물기를 짜겠습니다. 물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소금과 함께 사용하면 수분이 훨씬 잘 빠집니다. 물기 짠 노각에 고춧가루를 뿌립니다. 색을 곱게 해주기도 하고 고춧가루 날냄새가 나지 않게 하는 효과도 있지요. 살살 버무립니다. 양념을 넣겠습니다. 설탕 2분의 1큰술, 매실액 1큰술, 참치액 2분의 1큰술, 마늘 1큰술, 고추장 1큰술을 넣으세요. 살살 섞어줍니다. 썰어 넣은 쪽파와 다진 대파를 넣습니다. 홍고추와 풋고추도 넣습니다. 통깨 1큰술 넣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1큰술 넣어서 조물조물 맛있게 마무리해 줍니다.
간을 한번 볼게요. 제 입에는 간이 딱 맞는데 싱거우면 소금 조금만 넣으시면 되겠네요. 국물이 조금 배어 나오니까 약간 오목한 접시에 담아냅니다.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무쳐서 드시면 밥도둑이 따로 없지요. 오돌오돌 노각의 식감에 쪽파와 고추가 잘 어우러지고 황금 비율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국물이 조금 생기기도 하는데 국물에 밥이나 국수를 비벼 먹으면 그것 또한 별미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격려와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